칠 번 홀부터는 싱글 플레이 방식입니다. 각 팀의 선수 한 명이 출전해 일 대 일로 맞붙는 개인전이죠. 개인의 기량이 곧 팀의 승패를 좌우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칠 번 홀 파포. 자, 왼쪽으로 기암절벽 계속 따라서 페널티 구역이기 때문에요. 안전하게 아이피 지점으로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맞대결은 바로 박기량 대 세븐입니다.
와. <clears throat>
Good shot! Wow.
와, 기가 막히다.
아.
역시 칠 번 홀은 세븐의 홀입니다. 야.
세븐이랑 이 홀이랑 무언가가 있는 게 확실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박기량 선수, 어, 그래도 기죽지 않습니다.
야. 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삼백팀의 에이스로 떠오른 박기량 선수가 레이디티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 보시죠.
우리 팀 에이스 화이팅 화이팅! 야, 여기 똑바로네. 에이스 에이스!
이렇게 화이팅 하는 거예요? 아, 뭐 같이 화이팅 하는 게 아니고?
아, 그래, 이러면 되지 뭐. 에이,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야야, 오늘 기가 막, 오늘 기가 막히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맞습니다, 에이스.
나이스!
야.
진짜 미치겠어.
기가 막혀.
최단거리, 최단거리. 최단거리로 갔어. 나이스.
좋아, 좋아.
어제처럼. 어제처럼 하면 무조건 올라간다, 저. Nice!
Good shot! Wow.
거의 다 그린 주변에 갔습니다.
오.
자,
정말 잘 쳤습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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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나이스 샷. <laughs> 야, 반성하자, 진짜. 아. 정말 잘 쳤다.
아니, 오늘 미스 샷이 하나도 없네.
나 오늘 왜 이래?
Good shot.
감사합니다.
인정.
감사합니다.
에이스 인정.
아, 잠시 오빠 건전지 하나 빼고 가실게요. 몸에서 건전지 하나 뺄게요, 로보트. 에이.
아!
아! 아! 아! 아, 닦았다. 넘어왔다, 넘어왔어, 이거.
뭐야?
서!
응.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다. 나 건전지 뺐거든, 내가 지금.
응. 티 안 났어, 괜찮았어. 티 안 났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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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았어?
아, 괜찮았어, 괜찮았어.
이거 모르겠다, 이거 모른다.
올리면 돼, 올리면 돼, 일단. 올려서 이기면 돼.
아, 내가 건, 어, 배터리.
배터리 다시 끼워줄게.
자, 이번 경기 이변의 연속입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세븐의 top ball.
할 수 있어.
오십일 미터 나오네. 사십 미터 좀 오케이,
이렇게만 딱 쳐주면 되는데.
야, 이거 올리면 이거 진짜 이길 수도 있다.
어, 이길 수 있어.
three on이다. 올리면. 어, 됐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쭉, 쭉.
올라갔어. 그래도.
Run, run, run.
됐... 어, 됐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그래도.
아, 짧았어.
됐어. 퍼터 하면 돼. 퍼팅 하면.
됐어, 됐어. Nice, nice.
퍼팅하면 되잖아. 잘했어. Three on, three on.
아우, 아쉬워.
세븐 선수가 좀처럼 보기 힘든 미스샷을 만들면서 이제 원벌타를 받았고요.
네 번째 샷이죠.
오.
Nice, nice.
아, 많이 굴렀어, 생각보다.
나 빼, 나 빼.
나 빼.
자, 너야 보기.
마지막까지 쫄깃쫄깃하다.
Three on에 three putt 하면 더블이잖아.
네, 더블. 난 너야 보기.
그러니까. 할만하다니까.
Three putt 할 것 같아.
훨씬 쉽지 않아.
살짝 왼쪽.
왼쪽을 살짝 봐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됐어.
십오 미터 정도 칠게요.
십오 미터.
원스, 원슬이 형님 간절하신가 보네.
잘 쳤어.
아니야, 쎄, 쎄, 쎄. 야.
아, 왜 절로 가?
오른쪽이라니까요.
같은 상황이에요. 둘 다 보기 펫.
붙였어야지.
괜찮아, 괜찮아.
자, 이렇게 되면 세븐 선수와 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여기서 넣고 저기서 못 넣고 그러면 이기는 거잖아.
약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더블 보기 기록하는 삼백 팀.
아하.
퉁이면 지는 거니까.
Nice.
Nice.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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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칠 번 홀에서 세븐 선수가 예선전에 이어 본선전에도 승리를 가져갑니다.